아, 조합 안 돼서. 또 안, 또.
네.
안녕하십니까. 바로 쏴버리고,
아,
정복 살짝 풀고,
벌써 풀어?
정복 바로 들어가 그냥.
이거 공격 받아서 이걸 할 수가 없네.
할 거면 아예 교란해버려.
그쵸. 살짝 애매했다.
이거 먼저 죽어버리면 너무 아쉬운데.
어?
술이나 먼저 합시다.
네.
아, 6. 응? 아, 이걸 쓰지 말 걸 그랬나?
살려줘. 적강님 살려.
아, 스위치. 스위치야. 아, 이거 참. 어,
정복 풀게요.
어?
힐러 한 마리만.
어라라? 다시 30초가 돼버렸어. 맞고?
스위치가 거의 자살기인데?
조심하세요.
여기도 벽 아닌 게 너무 아깝다.
조심하세요.
문 아닌 게.
거기를 문이요?
오케이.
네, 그러면은 늑대 점프해서 조금은 이용할 수 있을 듯?
부숴버려. 괜찮은 것 같은데?
응. 아, 이게 스페이스로도 안 피해지는 건 오바세바. 아, 이게.
아씨.
쟤네 궁 뺐죠?
네, 이거는
지금으로.
한 명, 아, 이걸 바보 같은.
쟤네 다 빨피다.
네, 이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더 해보죠. 네, 죽이 돼버린 느낌인데? 아, 궁이 있었네.
아, 이 개새끼 뭐야? 빠질게요.
괜히 나갔네. 나가지 맙시다.
아, 씨발.
그러게요.
한 마리 따는, 저거 따는 건데 어떤 병신 그 관전자 새끼가 그 타이밍에 앞에 지나가버리는.
나갔다.
아하. 아, 좀만 더 침착하게 딱딱했으면 둘 잡고 뺄 수 있었을 듯한데. 야, 마지막에 샷발이 너무 안 좋았다.
뭐야.
어씨, 관이 없어.
없는데.
관 뒤에 있어요. 저기 바로 뒤에.
아, 네, 제가 지정을 안 해가지고. 이성에도 혹시 물약 있나요?
네, 그 관 바로 앞에 박스에 넣어놨어요.
네.
많다고는 못하겠는데 적당히 넣어놨습니다.
이 앞에 있는 웨이 타야 돼요?
아래쪽, 남쪽.
어,
저거 바로 딱.
못 찾겠네. 그냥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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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쪽. 웨이에서 바로 근처에.
관 지정하고 물약도
이거 괜찮은데?
물약은 없는디 여기 있나? 아, 있구나.
그 바로 같은 공간에. 네.
굿 찾았습니다리.
적감님 어디 갔다 오셨지?
아, 구조가 이렇게 돼 있구나? 응, 딸깍딸깍만 할 거야. 이런 스마트한 공격을 한다라. 오히려 좋아.
잠시만 소극적으로. 거의 다 왔어요.
들어왔어요, 다 들어왔어요.
아, 이게. 아, 저 죽음. 이거 프레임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네. 괜찮아. 처음엔 30초야. 제 템 먹어주시면 좋아하는데 무리하지 말고 튀어야겠다.
아, 씨발. 오, 살았어, 살았어. 오, 이거 살았어. 저 뒤좀 빠질게요. 자, 이거 정복 4번 해줄까요?
저 14초. 이거 지금 내보낼 만해요. 제가 죽어가지고.
할게요. 가라.
아이고, 잠시만요.
정복전사들!
<clears throat>
가라고!
어우, 세긴 진짜 더럽게 세다.
아, 피만 있으면 씨발 저기 들어가는데.
궁 썼어요.
어우, 야. 프레임이 한 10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. 깨비.
이거 우리 골렘이지? 할아버지 한 마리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 비켜봐.
아, 이게 책임 없는 쾌락이지. 딸깍딸깍.
네. 저 공 없어요, 지금.
아이고.
나가볼 만한가요?
네, 저 나왔어요.
저 스킬이 이래가 무리하진 않을게요. 뒤만 봐주는 느낌.
그냥 저는 골렘 잡을게요. 전 골렘 부술게요.
땡.
안 들어갈게요. 여기까지만.
아, 이게 웬 오염이야.
들어갈게요, 집에.
네. 제가 대기해서 수리할게요.
Good.
새끼야, 딱 곧 올라올 줄 알았지.
이때 공허가 한 방밖에 없다니.
<laughs>
정말 맛있는 얼음창이 될 뻔했는데.
골렘 올라와요.
피가 어디가, 내가 잘못 봤나? 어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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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어디가 빨피인데? 어디가 빨피야?
아이고. 한 군데가 안 된 것 같긴 한데.
안 보여. 정복 부활을 못 시켰어.
이거 제가 끝까지 빨게요.
자살한 것 같은데? 맞았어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이게 왜 노염이야? <laughs> 누군가 했더니 하울님이었구나.
제 거예요. 아, 그러네? 아, 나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. 잠시만. 나 궁으로 이것 좀 부숴야겠어.
아이고, 죄송.
저희 9초, 8초, 7초라서 빨피가 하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나이스. 그렇지.
아, 술이 다 됐구나.
새끼야.